예, 조원봉의 라디오 이천이십사 년 구월 십사일 오후 네 시 오십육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예, 디씨 갤러리에 보니까 법무사 수험생인 것 같은데 자기가 공부를 잘못하고 있다 그런 생각은 안 하고 법원 행정처를 탓하고 있어요. 자, 그 글을 읽어보면서 제가 비판을 하겠습니다. 자, 이분이 민소법을 법무사 일 차에 넣자 이렇게 주장을 하시는데 이거 정말 예, 황당한 주장이죠. 어, 공부하다 보면 민소가 일 차 과목의 학습에 긴절하게 작용함에 관한 중요성과 필요성을 절실히 느낀다. 이건 맞습니다. 민소가 돼 있으면 일 차 과목은 뭐 대략 그저먹기일 수도 있죠. 어, 민소는 부등법과 민지법을 공부함에 있어서 전제 조건의 요소로 기능하고, 민소가 이 절차법의 기본법이죠. 그러니까 부등법, 민지법 공부할 때 민소 알고 들어가면 쉽습니다. 그걸 모르고 들어가면 무슨 소린가 하고 있죠. 예, 그에 관한 유기적인 학습의 수단으로 어, 작동하는 바, 이 말은 맞습니다. 이에 터잡고 기존의 일 차 과목의 배치에 관한 어, 반성적 조치의 일환으로서 여기서부터 이제 빗, 예, 빗나가기 시작합니다. 일 차 과목이 잘 배치되어 있는데 무슨 소리 하는 거죠? 일 차 과목 중 어, 존재감이나 효용성 등이 낮은 가등법과 상등법을 과감하게 시험에, 시험 과목에서 배제하고, 예, 가족관계 이거, 이거 법무사 업무 많이 하는 건데, 상업등기 이거 진짜 완전히 돈덩어리인데 이거 이거를 왜 일 차 과목에서 뺍니까? 넣어야지. 그 공백을 민소법으로 대체함으로써 어, 수험생의 법공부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으로 그 역할을 다할 수 있을 것이므로, 이분은 예, 일 차 과목에 민소법을 넣어, 넣으면은 수험생들이 법공부가 효율적으로 될 거다라고 하는데 왜 넣습니까? 공부가 그렇게 효율적이면 민소법을 먼저 공부하면 될 거 아니야. 어차피 그 이 차 시험에 나오는 거잖아. 자, 법원행정처는 속이, 이, 속히 얘기했죠. 속히 이러한 방안을 시험제도에 적극 반영하여 법무사 시험의 질적 향상. <laughs> 무슨 소리 하는 겁니까? 민소법을 일 차에 넣으면 질적으로 떨어지지. 이 차 과목에 그게, 그게 들어가야 제대로 공부하지. 일 차 과목은 사실 얼렁뚱땅해서 육십 점만 채우면 합격하는 겁니다. 민법 점수만 삼십오 개 이상 잘 나오면 다른 과목 얼렁뚱땅 대충, 예, 가등법 같은 거 빼먹고 이것저것 뭐 두세 과목, 두세 과목씩 공부를 안 해버려도 일 차는 합격합니다. 근데 이 차는 한 과목이라도 까딱하면 그냥, 예, 낙방하는 거죠. 그래서 이 차에 중요한 과목을 넣어야 됩니다. 민소 같은 걸 넣어야죠. 일 차 공부하다 보니 짜증나서 이런 글이 저절로 써지는구나. 이분이 공부를 잘못하고 있는 거죠. 어차피 이 차 시험 볼 거잖아. 그럼 민소를 땡겨서 공부하면 아무 문제가 없지. 그걸 왜 시험 과목을 바꿔달라고 그래? 말이 안 되는 거지. 제가 비오 지금 여기서 댓글을 달았습니다. 이 사람이 지금 날씨 더워서 무슨 뭐, 예, 뭐 헛것이 보이나? 왜 저런 소리를 하냐 이거요. 무슨 소리 하는 겁니까? 예. 자, 법무사 이 차 과목은 이게 안 중요한 게 아니고 더 일 차 과목보다 오히려 더 중요하기 때문에 이 차에 넣은 거예요. 예. 더 기본적인 내용이기 때문에 이 차 과목으로 편성되었다고 봅니다. 예, 법무사를 뭘 가지고 뽑을 거냐? 민법, 민소법, 형법, 형소법 실력 가지고, 가지고 뽑아야죠. 그게 법학의 기본 아닙니까? 그 네 과목이. 일 차 과목은 그야말로 얼렁뚱땅 대충 공부해도 큰 문제가 없습니다. 막 빼먹고 해도 상관없고 육십 점만 넘기면 됩니다. 솔직히 일 차 과목 중에 그 뭐 절차법 공부 한 개도 안 해도 민법, 형법, 형소법, 민소법만 잘 돼 있으면 법무사 합격하고 나서 그거 다 해결할 수 있습니다. 민법, 형법, 형소법, 민사소송법에서 기본적인 내용을 다 배우기 때문에 그것만 공부해도 다른 거 솔직히 공부 한 개도 안 하고 법무사 하라 그래도 다 할 수 있습니다. 근데 민법, 형법, 형소법, 민소법이 안 돼 있으면 이거 개판되는 거죠. 법무사라고 하기도 어렵습니다. 그런 사람은. 자, 민법, 형법, 형소법, 민사소송법이라는 이 차 과목을 대충 공부하면 법무사 업무 수행에 차질이 생깁니다. 다른 거는 솔직히 안 해도 돼요. 예, 파산회생 뭐 많이 하는데 거기 뭐 채무자 회생법 그거 누가 법무사 시험 때 공부합니까? 안 해도 기본이 돼 있는 법무사들이 그거 스스로 공부해가지고 파산회생 다 처리합니다. 왜? 아, 법학을 공부하는 기본 틀이 딱 돼 있기 때문에 어떤 걸 던져줘도 금방금방 익숙해집니다. 예, 그런 힘이 어디서 나오냐? 민법, 형법, 형소법, 민소법에서 나오는 겁니다. 이걸 알아야지. 예, 그걸 주제 파악이 안 되면 법 공부 백날에도 예, 변죽만 울리죠. 헛다리 짚고 다닙니다. 자, 따라서 진검승부인 이 차 시험에서 민소법을 포함시킨 것은 법원 행정, 행정처의 사려 깊은 조치이며, 민소법을 일 차에 넣어놔 보세요. 이 공부 안 해도 됩니다. 예, 그렇죠? 예, 민법 점수만 좋으면 이런 거 뭐 객관식 대충 찍고 넘어가면 육십 점만 나오면 합격하잖아. 그러면 사람들 민소법 실력이 개판되는 거지. 일 차에 넣어버리면. 그렇죠? 근데 이 차에 넣어놓으면 민소법 공부 제대로 안 하면 네가 합격이 안 되니까 예, 어쨌든 열심히 하게 돼 있습니다. 이거는. 이게 바로 법원행정처의 사려 깊은 조치이고, 다만 수험생 스스로가 이 차 과목과 일 차 과목을 병행하거나 이 차 과목 우선하면 될 것 아니에요. 내가 계속 얘기하지만 이 차 못 붙으면 법무사 일 차 붙어봤자 말짱꽝이라고. 근데 일 차에 왜 목숨을 거는 거지? 이 차에 목숨을 걸어야지. 예. 그리고 이 차 과목 중요하니까 이거 먼저 해버리면 일 차 공부할 때 쉽잖아. 내가 그렇그럼 고록고록 가르쳐줘도 말을 안 듣고 예, 엉뚱한 소리 하고 있어요. 자신의 공부 방법론이 잘못된 것을 가지고 법원 행정처를 탓할 근거는 없다고 봅니다. 예, 엉뚱한 소리 하고 있는 거죠. 택도 없는 소리 하고 있는 거죠. 아, 공부 방법을 바꿔 민소법을 먼저 공부하면 일 차 쉽게 합격할 거 아니야. 예, 자기가 공부를 거꾸로 뒤집어가 하고 있으면서 법원 행정처가 일 차 과목 먼저 공부하고 이 차 과목 나중에 공부하라고 그렇게 얘기했습니까?
일 차에서는 별, 별, 별 볼 일 없는 과목들 테스트하고 이 차 과목에서는 정말 중요한 거 민법, 민소, 형법, 형소 이거는 정말 중요해. 이거 가지고 한번 우열을 가려봐. 왜? 이 차 과목이 엑기스고 기본적인 거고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이걸로 이 차 시험 예, 법무사 될 인간과 안 될 인간을 가라, 갈라라 하고 제대로 했는데, 예, 지가 뭐 일 차에 목숨 매달고 일 차 공부하다가 헛소리하고 있어. 완전 헛소리야. 이 차 공부부터 해봐. 그런 헛소리가 안 나오지. 여기까지 합니다. 감사합니다.